자, 2017학년도 7월 고3 학평 물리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번 문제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가와 같이 질량이 각각 M과 E짜리 물체 AB가 실로 연결되어 있고요. A를 가만히 놓았더니 A가 0.5m 이동하였을 때 실이 끊어졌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A가 움직이는 순간부터 A의 가속도를 이동거리에 따라 나타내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쭉 올라가다가, 그쵸? 0.5까지 올라갈 때는 가속도가 1이었다가 끊어지고 난 다음엔 가속도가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 5, 즉 5라는 얘기죠. 그때 이제 M을 구하라고 돼 있어요. 그럼 간단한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 중력에 대한 요 빗면 성분을 그냥 별표로 나타내게 됐을 때 같이 움직일 때 살펴보게 되면 이때 가속도가 A가 1이었죠. 여기 1이었습니다. 그쵸? 그렇다면 B도 이쪽 방향으로 1이란 얘기예요. 그럼 그때 합력이 얼마냐면 두 개 곱해준 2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 작용하는 힘을 보면 2kg짜리니까 중력은 20이죠. 그럼 얘가 끊어지기 직전에 이 장력을 구할 수 있는데 이쪽으로 20 잡아당기는데 얘는 2만 느낀다는 얘기는 반대편으로 18만큼 잡아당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장력이 여기도 18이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문제를 A로 우리가 놓고 풀어보면 질량 M짜리에 이쪽은 18 잡아당기고 있고요. 이쪽은 별표로 잡아당기고 있는데 그때 가속도가 1이라는 얘기죠. 즉 18 빼기 별표한 것이 두 개 곱해준 m 곱하기 1 합력, 그쵸? 그래서 m 곱하기 1이 된다는 얘기고, 두 번째로 끊어졌을 때는 오로지 어떻게 되냐면 m이라는 애가 중력의 빗변 성분만 받고 있죠. 그때 가속도가 5였어요. 그쵸? 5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받는 합력은 얼마냐면 여러분 잘 알겠지만 5m이 되겠죠. 그러니까 m 곱하기 5가 됩니다. 그럼 그때 합력이 바로 요 별표니까 여기서 별표가 5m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요거 이쪽으로 넘겨주면 6m이라는 게 18이 되기 때문에 m은 3. 이렇게 간단하게 풀면 되겠습니다.